말씀 마가복음 6장 20절. 진리 앞에 번민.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느끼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. 헤롯 안디바가 세례 요한을 어떻게 생각했는지, 그는 요한이 단순한 선동가가 아니라 의롭고 거룩한 사람임을 직감했습니다. 그래서 그를 해치지 않고 오히려 보호했죠. 그는 요한의 말을 들을 때 마음이 찔리고 괴로웠지만 자꾸 듣고 싶어 했습니다. 이것은 진리의 말씀이 우리 안의 양심을 건드릴 때 나타나는 내면의 갈등을 보여줍니다. 그는 요한의 말을 듣고 괴로워하면서도 기꺼이 귀 기울였습니다. 우리도 때때로 진리 앞에 번민합니다. 하지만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립니다. 당신은 지금 어떤 말씀 앞에 서 있나요? 실천사항. 마음에 찔리는 말씀이 있을 때 피하지 말고 멈춰서 그 의미를 곱씹어 보기. 오늘 하루 말씀 앞에서 숨지 않겠습니다. 불편한 진리를 외면하지 않고 나를 살리는 말씀으로 붙잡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주님과 동행합시다.